이 가짜뉴스를 통해서 정치적 목적을 달성하거나 공격을 하거나 또는 경제적 이익을 취하거나 그러면 그 가짜뉴스에 의한 피해는 민주주의 시스템 자체가 훼손되겠죠. 저도 사실은 엄청나게 많이 당했죠. 무려 우리 아들이 멀쩡하게 직장 다니고 있는데 뭐 화천대유 취직했다고 대서특필하는 바람에 아직까지도 직장을 못 얻고 있어요.
진심 자기 아들이 그것 때문에 직장을 못 얻고 있다고 생각하는 건가? 아니 왜 다른 데다가 그거를 돌리지? 아니 난 단지 너의 후장을 원해. 저분 친구랑 같이 오면 threesome? 얜 진짜 안고 박아보면 떡감 지리긴 할 듯. 소리도 장난 아닐 것 같음. 자질은 요도구명에 젓가락 쑤시고 싶네. 아니 근데 기본적으로 사람이 이런 전과가 있잖아. 취직이 어려워요. 범죄 전과가 있거나 도박 전과가 있거나 그런 범죄 전과가 여러 개 있으면 정상적으로 취직이 안 됩니다. 이재명 대통령은 지금 자기 아들의 인생을 마친 게 뭐 가짜뉴스 때문이다 뭐 그러는데 아니요. 가짜뉴스 때문이 아닙니다. 실제로 아드님이 저지르신 범죄 사실 때문에 취직이 안 되는 거예요. 뭘 가짜뉴스로 몰아가려 그래. 여기서 가짜가 어딨어. 아들은 건들지 마소. 아 그러면 와이프는 건드려도 돼요? 윤건희는 일가 친척 다 뒤집어 엎더만. 윤석열 김건희는 자식이 없잖아. 장인 장모도 건드리던데. 아니 태어난 게 죄는 아닌데 태어난 게 죄는 아닌데 태어난 게 죄는 아니지. 근데 이동호 씨의 죄는 태어난 거에 있지 않아요. 태어나서 지가 범죄를 저지르고 다녔잖아. 범죄도 저지르고 도박도 하고 실형이 나와가지고 이거를 벌금도 내고 했잖아. 전과라는 게 있잖아. 그거는 죄지. 아니 그러니까 아까 어떤 사람이 얘기했죠. 어떤 좌파가 아무리 그래도 이재명 아들이 태어난 게 죄는 아니지 않느냐. 왜 아들을 건드리냐. 왜 가족을 건드리냐 이러는데 나도 그거 동의해. 가족이 죄가 없다면 건들면 안 돼. 그래서 이재명 둘째 아들은 조용히 잘 살잖아요. 공개된 것도 없고. 첫째 아들이 논란이 되고 문제가 되고 취직이 어렵고 취업이 어려워진 계기는 아버지가 이재명이어서가 아니에요. 둘째 아들은 그러면 왜 잘 살아? 걔는 죄를 안 지으니까 조용히 잘 살아가잖아. 지 인생. 연좌제는 없어야 됩니다, 여러분. 연좌제도 없어야 되고 그 가족한테 이런 거 화살을 돌리는 것도 난 없어야 된다고 생각해. 가족이 무슨 죄야 도대체? 선택한 게 아니잖아. 감동란 씨가 방금 연좌제가 없어야 한다고 했으면 이재명 가족도 죄가 없나? 아유, 이재명 가족 중에 죄가 없는 사람은요, 어, 선생님 둘째 아들밖에 없어요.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? 이동호는 아버지의 죄 때문에 같이 욕먹는 게 아니라 이동호의 죄 때문에 욕을 먹는 거잖아. 왜 자꾸 그거를 포장을 하려고 그러지?